망조. 집에 나랑
와, 어리굴젓 백반이랑 수육정식. 대박인데? 서산휴게소만 파나봐. 아, 그냥 이름이 노을 진짜 너무 멋있다.
여기는 약간 그 그게 심어있는 나무가 대나무네 다.
역시 대나무의 고장.
여기 담양은 대나무밖에 내 생각이 안 나.
와, 진짜 예쁜데? 어, 나 이, 이때 핸드폰 바꾸길 잘한 것 같아.
정경훈의 명작 이러면서.
어, 그 컬렉션 봐봐. <laughs> 사진 봐봐.
어?
다시 보여줘봐.
이거 좀 지우고.
안 돼, 안 돼. 치지 마. 왜, 왜죠? 와.
아, 나 뒤에 차.
근데 이것 봐. 진짜 멋있지?
응. 어플로 어플로 해서 그래. 불 좀 줄일게.
응.
아, 감사합니다.
할 건데? 내가 언제 될진 모르지만 이걸 다 합치긴 할 거야. <laughs>
알아요. 우리 알아. 업데이트 안 한 지 좀 됐어.
업데이트 한 삼월부터 안 했을걸? <laughs>
유튜버로서 실격이네요.
저 그래서 제 거 아무도 구독 못하게 하는데요?
아, 미안. 저 구독했는데요? 저 구독자인데요?
<laughs> 네.
이하라 씨, 나 구독했는데?
구독하지 마세요. 구독 취소하세요.
어머나 세상에. 막 나가는 거 봐.
<laughs> 구독 취소하세요.
네.
우리 몇 호야?
음. 삼백십사 호.
맨 끝인가 봐.
이쪽 맞아? 삼백십사가 안 보이는데? 이걸 봤네.
어.
뭔가 이상한 데랑 갔네.
다시.
이거 알아요? 끝방이다.
오.
끝방이 제일 좋은 거 알지?
끝이?
응, 좋은 향 난다.
음.
오. 아. 여기가 침실이야.
알아, 저기도 침실이야.
어?
침실 여러 개 있네.
아. 아.
아, two bed인가 보네.
아.
음.
여길 열면? 오. 웅이차 저기 보인다. 아, 이쁘네.
음. 딱 수영할 수 있는 시기에 왔었으면은 왜 사람들이 좋아했는지 알 것 같아.
잠깐 지나갈게. 오. 그냥 지금 딱 사진 찍는 용이다, 그냥.
음. 물 많이 차갔네?
많이 차지? 차갑지?
좀 차네.
오, 이건 그나마 좀 나은데?
모든 게 완벽했고 이건 더 좋을 뿐이야.
웅이 저기 가봐.
내일 우거지, 난 우거지국 먹을래.
내일 우거지국 나왔으면 좋겠다.
응? 그거 선택하는 거랬잖아, 아니야?
어, 황태국이나 우거지 둘 중 하나 나올 것 같다고 하신 것 같다?
아, 그 둘 중 선택이 아니야.
고드름이 있어요. 뒤에 없지?
이라시, 이라시, 이라시.
네.
뒤돌아봐, 뒤돌아봐.